안녕 지니. 오늘은 어디에 왔어요?
찜질방.
찜질방이 아니고 온천. 어, 온천에 왔어. 오늘 깨끗하게 씻고 갑시다. 안녕.
내 찜질방을 갈 거예요.
한번 보, 보여주세요. 이야. 가보자. 가보자. 여기는 휴게실이래요. 또 이쪽으로 가봅시다. 잠깐. 이쪽으로도 가봅시다. 여기는 뭐 하는 곳이? 오, 여기가 참숯 숯방인가 봐요. 엄마도 고구마는 없어가지고 감자 가지고 왔는데 감자 한번 넣어볼까요? 어, 우리 족욕탕 먼저 가봅시다. 족욕탕. 여기 한번 먼저 가볼까요? 어때? 어때요? 어, 뜨거. 어, 뜨거. 살짝 살짝 넣어보세요. 어, 뜨거. 우와, 맛있겠네요. 맛있겠네요. 맛있게 먹어요.
목에 걸려진다 보여.
왜 꽃을 물고 있을까?
먹으려고 하는 거야.
그런가? 꽃을 먹으면 달아요?
엄마 한번 만져봐.
엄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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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뭘 넣을 거예요?
감자.
감자 가져왔죠? 자리가 있을까요? 여기도 열어보세요. 아, 뒤로 와, 뒤로. 어때요? <laughs> 용. 여기는 찜질방. 하고 있어요? 과자 먹고 있어요? 불가마 앞에서 과자 먹고 있어요? 따뜻해요? 좋아요, 여기? 진짜 맛있겠다. 우와. 울지안이 고구마 먹어볼까요? 오늘 목욕하니까 어땠어요?
좋았다.
다음에 또 가고 싶어요? 알겠어요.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오늘도 기절. 잘 자.